사도행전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찾으셨으면 같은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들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눴습니다. 지난주에도, 지난 말씀이 이거 핵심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은 어쩌면 사탄과 그리고 세상의 권세자들 그리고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자신들은 성공했다라고 착각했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한 말씀 다 이루었다 하시며 고개를 떨구셨을 때 그들은 승자였지만 한순간에 패자가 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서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이 이겼다라고 착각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 사람들의 생각을 이용하시고 뒤집으시면서 하나님의 본래 행하시려 하셨던 그리고 오랜 말씀의 약속들을 하나하나 성취하시면서 결국 그 뜻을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가 잘 알듯이 오늘 부활주일을 보내고 있는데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냥 영혼이 부활하시고 영혼이 다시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에 보면 그 몸이 육체가 살아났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이 의심할 때에도 그 몸을 친히 만지게 하시면서 육체의 부활에 대해서 분명하게 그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함께 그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이후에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온전, 더 나아가 사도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그런 사도된 자들, 베드로와 요한이 대표적인 인물이었는데 오늘 그 인물들이 오늘 사건에 이제 휘말리게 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사도들이 내용을 가르쳤어요. 그들도 성령으로부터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나서부터 병든 자를 고쳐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줄 은과 금이 없다. 그러나 내가 받고 내가 가진 것을 너희에게 주겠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해서 성문 앞에서 있던 구걸하는 자들을 일으키고 병든 자를 고치게 하는 일들을 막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냐면 쟤들 뭐야? 야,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수근수근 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이 이상하게 느꼈던 것처럼. 그리고 마치 예수님이 죽었던 예수님이 뭔가 다시 이 땅에서 일을 행하고 있는 것처럼 막 나타나니까 사람들에게 수근수근대고 소문이 나고 모여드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나는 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앞서 말한 것처럼 세상 권세자들은 예수님을 죽였음을 통하여서 아, 우리는 이 기득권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여전히 만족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막 소문들이 퍼졌을 때도 믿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자신의 기득권을 가지고 의기양양하게 살고 있었는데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그 예수님의 제자라 했던 자들이 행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아하니 이것도 심상치 않는 거예요. 무리가 막 모여들기 시작하죠. 또 무리가 모여는 자연스럽게 힘이 생겨나잖아요. 그 힘을 가지고 이들은 혹시 무슨 일을 행할까 하는 두려움 있잖아요. 왜냐하면 어쩌면 그들은 그들의 스승인 예수님을 죽였으니까 이들이 또 어떠한 것을 생각들을 도모해가지고 반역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 염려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행하고 있는 일들 앞에서 계속 눈여겨보고 있는데 이제 저들을 용서, 그냥 내둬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태클을 겁니다. 근데 사도들이 무엇을 가르쳤을까?
그들을 가르치는 것은 다른 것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전에 그들과 함께 했을 때 하셨던 말씀이나 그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있죠. 예수님이 그들에게 마지막 맡기셨던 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인의 역할, 증언을 할 수 있는 자로서 세우셨어요. 그들이 했던 것은 없어요. 예수 안에서 죽는 자, 즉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자들에게는 생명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죽지만 다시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가르쳤어요. 그 사람들이 듣기에도 뭐야? 우와, 저게 무슨 말이야? 우와, 씨. 사람들이 막 기대하는 거예요. 로마라고 하면 그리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다 있는데요. 어느 시대에도 있어요. 뭐였냐면 사람이 죽고 난 뒤에 어떻게 될까라는 사후생애에 대한 것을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없다라고 말하는 자들도 있고 있는데 어떻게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뭐 또 그리스 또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생인 것은 다 가짜, 우린 다시 본향으로 돌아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등등의 내용들이 막 흘러나오고 있는 중에 사람들이 듣기에는 너무나도 신비한 거예요. 예수 안에서 죽으면 부활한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의 욕망들은 누구나 있을 텐데 그들의 가르침은 너무나도 솔깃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말에 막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들은, 즉 베드로와 요한, 즉 예수님의 제자들은 헛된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들은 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죽은 자는 부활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예수님과 함께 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계속 거듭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확신히 가르칠 수 있었던 것은 진짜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마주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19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세요. 그리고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게 하시고 또 잘 알고 있는 도마라는 인물에게는 직접 이렇게 만져보게 하시기도 합니다. 또 디베랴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요. 베드로와 도마, 나다나엘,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 그리고 제자들 또 외에 두 명도 있었는데 그들에게도 막 만나서 조반을 나누면서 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하셨던 말씀이 내 양을 치라 먹이라 라는 명령을 하셨죠. 더 이상 그들은 세상에서 자신의 먹고 사는 일에 얽매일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의심했어요. 내가 기대했던 예수님이 이 땅에서 뭔가 반역을 일으키고 새 나라를 일으킬 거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이 와장창 무너졌기 때문에 다시 자기 일을 찾으러 갔었지만 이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지금께 해오셨던 말씀들이 무슨 뜻인지를 깨달았을 때는 더 이상 세상 생업에 목매지 않는 거죠. 그리고 정말 참된 예수님의 제자, 더 나아가서 사도로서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마지막 지상명령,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그 말씀 앞에서 묵묵히 나아갔다는 거예요. 더 이상 두렵지 않은 거예요. 왜냐?
내가 혹시 혹여나 예수님을 전하다가 죽어도 예수님과 같이 나도 살아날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플러스 그들에게는 그들이 예수님이 말하죠. 너희가 모여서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약속의 성령을 너에게 주겠다. 보혜사 성령. 근데 진짜 그들의 기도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죠. 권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확신도 있었을 뿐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걷잡을 수 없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에 대해 두렵지 않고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참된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생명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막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서 이제 반대자들이 오늘 이제 나타나죠. 오늘 말씀에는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들, 사두개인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들은 이렇게 저들을 싫어했냐? 사두개인들은 사실은 부활 자체를 믿지 않았습니다. 야, 죽으면 끝이야. 무슨 부활이 있어? 라는 이야기들을 줄곧 해왔습니다. 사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이 계셨을 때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라면서 물었던 자들이었어요. 그만큼 그들에게는 확신이 있었어요. 이 세상이 끝이다. 이 삶에 대한 만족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여하튼 그런 자들이 이제 부활에 대해서 가르치니까 저것은 거짓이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그것을 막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실질적으로 예수님을 죽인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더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성전 맡은 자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성전 척결하셨던 사건이 있습니다. 성전이 뭐냐면 사실 성전은 하나님을 제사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전 맡은 자들이 너무 타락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사하러 가져왔던 동물 보고 얘는 흠 없는데도 트집을 잡는 거예요. 이거 안 돼, 안 돼, 돌아가. 지금 어떻게 해요? 저 제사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그럼 저 앞에 나가면 그 양 파는 데 있어. 그거 사오면 돼. 그러면 통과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다 짜고 쳤죠. 그래서 많은 부를 축적했지만 비리로 가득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다 예수님한테 원한을 가졌던 사람들이 이게 뭉쳐져 있는 거예요. 이들이 이제 그 예수님의 제자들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잡아놓고 이야기 신문을 하는 거예요. 너희 왜 이렇게 하고 있냐? 너희 이렇게 하면 안 돼. 너희 지금 하는 거 뭐야? 마술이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예요. 네. 그들은 끝까지 자신이 이것을 내가 정말 부활을 인정해버리면 내 모든 것이 틀려버리고 지금 모든 것을 틀려버리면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까지도 내가 그냥 오히려 반역한 자로서 낙인될까봐 끝까지 이들을 다 부인해 보려고 그들을 잡아서 신문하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막 물어봅니다. 너희 왜 이렇게 무엇을 이렇게 하고 있느냐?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이렇게 행하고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제자들은 그 앞에서 주눅들지 않아요. 이전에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너 예수님의 제자지? 너 예수님 같이 있었죠? 아니야, 아니야. 부인했던 사람이었지만 그의 태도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아, 네가 그렇게 묻는다면 나 정확하게 말해줄 수 있다. 이전에 그 겁쟁이 베드로는 사라졌어요. 죽었어요. 지금은 예수님의 제자라 그리고 예수님 참 증인으로서 그가 서 있습니다. 그러면서 10절 말씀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대단하죠. 그 앞에서 말합니다. 그들이 원수로 여겨지는 예수님에 대해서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들에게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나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니고 너희가 죽인, 너희가 십자가에 달려 죽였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한다. 그런데 그 예수님 죽은 것을 줄 알았지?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어. 내가 그 능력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라고 말합니다. 질문을 던진 자들에게 뼈를 때려버렸어요. 어우, 막 충격이었어요. 저렇게 말할 줄 몰랐거든요. 너희가 죽인, 너희가 십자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들이 막 가슴을 찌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사자들이니까요. 그런 그들 앞에서 그 당대하게 그렇게 말하니 그들은 충격으로 빠져버리고 자신들이 죽인 자가 부활한 것도 충격이었고 그 능력이 실제로 나타났다는 것에 대해서 충격에 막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막 이러고 있을 때, 혼란 가운데 있을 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아, 그런데 너희 알 것이 있다. 그가 죽었다가 살아나셨던 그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할 말이 있는데, 이 예수는 건축자가 버린 돌이었어. 그런데 그 건축자가 버린 돌이었지만 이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어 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렇게 들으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근데 이게 말하면 이거예요. 머릿돌이라는 것은 주춧돌, 집을 지음에 있어서 핵심이 되어지는 기초돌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건축자들, 너희와 같은 자들이 그냥 아, 쓸모없어라고 버리고 너희 유대인들이 갖다 버렸던 그 돌이 너희의 집을 지는데 주춧돌이 되었어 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너희는 죽였지만 그는 살아나셔서 너희에게 집을 지으시는 이가 되었다. 건축자가 버린 바로 너희가 죽였지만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12절 이렇게 말하면 구원은 어떤 이름으로도 우리에게 준 것이 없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면서 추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사람들이 막 놀랍게 여겨요. 왜 놀랍게 여겼을까요? 그 말이 너무 충격적이기도 했는데 더 놀랐던 이유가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이 베드로 그리고 요한이라는 사에 대한 그 사전 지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은 뭐 했을까요? 원래 일은 어부였어요. 어부. 그러니까 그가 누가가 와서 만약에 말했다면 조금은 신뢰성을 가졌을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건 참 편견이긴 하지만 사상 어떤 직업이나 직업군에 따른 뭐 가지고 있는 지식에 대한 그런 인식들이 있는 것처럼 이 사람도 그런 색안경을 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쟤들 어부였잖아. 쟤들이 저렇게 말 잘했나? 똑똑했나? 라면서 충격에 빠진 거예요. 저도 이렇게 대범한 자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저런 지식을 담대하게 말하고 있지라면서 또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렇게 그들의 행하는 일들 앞에서 모두가 제 충격을 받는 상황에서 결국 그들의 말을 인정하고 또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되어집니다. 결국 그들을 잡아두지만 나중에 풀려나게 되는 일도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 제자들이 말했던, 증언했던 그 말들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우리에게는 다른 이름을 주신 이가 없다 라고 말했던 그 말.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교의의 핵심이에요. 어떻게도 변할 수 없는 유일한 진리가 있다라고 말한다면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다시 높이셨다라는 것. 그리고 그를 믿는 자, 그 안에서 죽은 자들은 다시 한번 살아날 것이라는 것. 이것이 기독교가 말하는 교의의 핵심이에요. 오늘 제자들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장차 우리의 부활도 부정하는 꼴에 받게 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할 때 우리도 함께 동참하여서 부활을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제자들은 그것을 오늘 열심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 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오늘 예수님 외에는 어떠한 것을 믿어도 의지해도 의미가 없다라는 것. 그가 죽어도 죽었지만 그가 분명히 살아나셨고 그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우리 기독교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찾아보면. 뭐 다 걷어내고 나면 성경의 핵심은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하나님의 사랑이 뭐예요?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고, 부활하신 거고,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는 거고. 이게 끝인 거예요. 뭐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이것이 핵심이거든요.
오늘 사도들이 전하고 있는 내용들도 바로 이 내용입니다. 다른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들어라. 너희가 죽은 자가 죽였던 그 예수님은 죽은 것을 끝나지 않았다는 것, 부활을 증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에서 많은 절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을 지켜가지고. 사실 이 날들을 하나하나 지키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요. 근데 그 의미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모든 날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이기 때문에 그 날 한 날 한 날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날에 얽매이기 시작하는 게 사실은 로마 카톨릭이 많이 타락했던 부분들도 그런 것들도 있었거든요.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흡수해야 되다 보니까 그 종교에서 정한 날들을 가지고 오고 막 섞다 보니까 이 달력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막 더럽혀졌어요. 이 날은 우상을 막 섬겨야 될 것들도 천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이런 것들이 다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날을 가장 중요한 날이 무엇이냐라고 정한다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크리스마스다라고 이렇게 말해요. 그죠? 세상 사람들도 말할걸요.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날은 뭔 것 같아요? 12월 25일 아닌가요? 이렇게 말해요. 뭔가 기분도 좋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하면서 막 좋아해요. 그런데 사실 우리 신앙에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날을 꼽으라 한다면 부활절을 꼽는 것이 옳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활이 없었더라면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부활의 신앙. 기독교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좀 쭈구리가 있고 세상에 막 등급으로 그레이드 딱 나눴을 때는 하나 아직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는 난 소망이 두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미 하나님이 존귀하다고 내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소망하고 부활을 꿈꾸고 부활을 의지하고 부활을 완전하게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주일을 그리고 부활절을 좀 더욱더 감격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죽습니다. 그런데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는 없어요. 육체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다시 살아나셨던 것도 결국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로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 우리도 부활이 있다. 부활을 소망하면서 그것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세요. 무슨 능력일까요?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오늘 제자들이 담대하게 전했던 것도 그들의 힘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하셨을 때 그 권능으로 담대하게 대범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는 성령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같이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선물을 받으면서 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잘 생각하고 또한 부활절을 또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우리에게 오셨던 그 일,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은 온전히 성취되어졌다라는 것. 구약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성취되어졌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 또한 우리에게 동일하게 성취될 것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끝난다. 아닙니다. 신앙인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살아가는 자들인 거예요. 부활이라는 것은 그냥 예수님의 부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성취되어져 간다는 것을 깨닫고 늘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는 부활주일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서 오셨던 그 주님, 희생하셨던 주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날마다 고백하고 또 많은 자들에게 이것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명 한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또 제자들의 그 모습을 살펴보았고 또 그들이 전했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이 전했던 메시지가 어쩌면 기독교의 핵심이고 이것이